그래도 이미 현재까지로서는 하락 갭은 이미 차트에 모두 반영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고 이제 개장하자마자 움직임은 그때 가서 우리 또 다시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다만 어제도 다행스럽게 아 정말 순유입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부자 형님 누님들 반갑습니다. 어, 이제 주간 옵션은 마감이 됐어요. 말씀드렸다시피 백십오 케이까지였는데 여기서 약 이백칠십육 불 가량의 패닉 셀이 발생한 뒤 현재 백십육 케이로 아, 이미 주간 옵션으로 인한 바닥으로의 끌어당김은 이제 소강 상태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또다시 이제 콜옵션이 조금씩 증가는 하고 있는데 아, 다음 주 수요일까지는 약세장이 이어질 것으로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어, 아시다시피 다음 주 수요일을 제가 자꾸 언급하는 이유는 에프오엠씨죠. 아, 그 바로 미국의 금리 결정일이고요. 미국 금리는 여러분들이 뭐 한 달 이전부터, 그죠? 거의 두 달 전부터 체념하고 계시는 것처럼 <laughs> 아, 금리는 동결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나 그냥 트럼프 때문에 혹시나 하는 것뿐이지 일단 확률상으로는 무조건 동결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합리적인 추론입니다. 따라서 구십칠 점 사 퍼센트의 확률로 금리는 동결될 것이다. 그러니까 예전 같으면 그냥 제가 백 퍼센트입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수치예요. 요거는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 아닌 확률적인 전문가들의 의견을 수렴한 결과이다. 이 결과를 우리 형님 누님들은 무려 두 달 전부터 아예 칠월 금리 동결 없어, 있으면 구월이겠지라고 생각을 하셨겠지만 역시나 아, 심리적인 영향은 있는 것 같습니다. 무조건 금리다, 금리 인하 하겠지라는 생각만으로 투자를 하던 사람들의 심리적인 저항이 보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망 매물도 좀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하지만 이게 다 끝난 것은 아니고 일단 오늘 오후 다섯 시까지 백십오 케이, 즉 옵션 시장에서 끌어당김이 좀 있었습니다. 물론 옵션 시장이 신뢰도를 더 높여져 있는, 그러니까 주도권을 잡고 있는 상황이라면, 즉 완연한 하락장이라면 이미 십일만 달러까지 내려왔을 겁니다. 그러나 십일만 오천 부근에서 그렇게 끌어당김 현상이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는 것, 어, 이것이야말로 완연한 하락장이라고 판단하기에는 조금 이르지 않나라는 생각을 조금 더 갖게 해주는 그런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따라서 이제 에, 걱정하셨던 분들 조금 한시름 내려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덕분에 손실 적게 입었어요 하셨는데 제 덕분이라기보다는 잘 판단하신 거죠. 그리고 조금 이럴 때는 한 템포 쉬어가시는 게 좋은 겁니다. 이렇게 쫙 한번 숨 한번 돌리시고 옵션 시장 다시 한번 모니터링 하시는 습관 지금부터는 조금씩 길러놔야 돼요. 뭐 신뢰도가 높진 않지만 오늘 시황부터 먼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고 계셨다시피 약세가 이어져 가고 있고 그 와중에 이미 옵션 시장으로서의 끌어당김은 이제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많은 현물 이티에프, 아, 지금 일단 장외거래에서 안 좋은 거 보이시죠? 네, 장외거래에서 지금 하락 갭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바로 직전 저점까지 터치한 상황이고요. 이미 현물 시장에는 차트에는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것 때문에 개장하자마자 뭐 미장 개장하자마자 처박을 거다 뭐 이런 얘기 지금 나오고 있는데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 아니지만 그래도 이미 현재까지로서는 하락 갭은 이미 차트에 모두 반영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고 이제 개장하자마자 움직임은 그때 가서 우리 또 다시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다만 어제도 다행스럽게 아 정말 순유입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아, 블랙락 형님 누님들은 뭐 소략이지만은 어제도 사주셨어요. 그래서 최근 약세를 보이고 있는 이틀 동안 블랙락 형님 누님들이 좀 많이 사주셨다. 많이는 아니고 네, 그래도 의리를 지켰다 뭐 이 정도. 하지만 그 전에 소강 상태를 보일 때 그냥 손도 안 대다가 어제 그제 연속 이틀 순유입이 있었다는 거는 조금 유의미하다. 그 와중에 그제 많이 팔았던 피델리티 많이 팔고 어제 한 반 정도는 샀어요. 그제 판 만큼의 오십 퍼센트는 <laughs> 어제 다시 샀다. 그리하야 어제는 전체적으로 순유출이 전혀 없는 깨끗한 순유입만으로 현물 이티에프 조금 뭐 그래도 나쁘지 않게 마감을 했다. 요 정도. 그죠? 최근 삼 거래일 연속 순유출이었었잖아요. 어, 요거를 좀 하나 뒤집는 현물 이티에프에서의 반응이 있었다. 한마디로 시세에는 영향이 있었으나 아, 유입에는 큰 영향이 없었다. 가장 큰 이유는 블랙락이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일단 현물 이티에프는 어, 하락 갭은 보여주고 있지만 어, 현재로서는 또다시 최악의 상황에서 조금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금리 인하만을 기대한 투자자들의 실망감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누가 금리 인하한다고 했습니까? 그거 너무 좀 과도한 희망 아닌가요? 그러니까 금리 인하를 가능성으로 보고 그 가능성이 극히 낮다. 한마디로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은 정말 희박하다. 하지만 그래 뭐 트럼프니까 우리가 완전히 뭐 예상할 수 없는 그런 일도 벌어질 가능성은 있겠다. 이걸 뭐라 그럽니까? 뭐 다크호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러니까 다크호스란 우승 후보가 아니라 그냥 혹시 모르는 상황, 전혀 예측할 수 없는 뭐 black swan 뭐 이런 거 같은 건데 거기에만, 즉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만 초점을 맞추고 투자하고 있는 투자자들이 지금 대거 이탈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사람들의 패턴은 비쌀 때 사서 쌀 때 파는 거예요. 가장 비쌀 때 금리를 인하하겠지라는 생각으로 사서 주간 옵션 마감할 때쯤 또는 이제 다음 주 수요일 날 금리 동결될 때쯤 팔고 또 떠나는 거죠. 이 양반들이 다 팔고 떠나야 시장이 좀 안정되지 않을까. 또 상승하는 데에 큰 어려움 없이 성장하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금리 인하 기대, 기대감에 조금 이제 소강 상태 다음 주 수요일까지는 이어지겠지만 일단 우리나라에서는 좋은 소식이 있어요. 한국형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토론회를 국회에서 드디어 개최를 한다고 합니다. 강준현 의원님이라고 하시는데 뭐 대표 발의를 하신 건지 뭐 주도를 하신 건지 모르겠지만은 일단 우리로서는 굉장히 환영할 만한 사연이다. 마지막 피날레를 우리 K 현물 이티에프가 장식하게 되지 않을까. 아, 우리나라 기업들은 좀 걱정이 되지만 그래도 빨리 하루빨리 우리나라 기업들이 이제서야 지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사기 시작하면은 나중에 이제 비트코인 팔아야 될 때쯤, 그러니까 시간상으로는 요때쯤, 그죠? 어, 지금 아직은 아니고 시간상으로 조금 더 시간이 흘러서 한 요때 언저리쯤에 제가 빨리빨리 우리나라 그 어, 기업들에게 알려줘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차라리 K 현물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한 이 년쯤 뒤로 미뤄도 될 것 같은데 보통 어, 요, 요 양반들이 업무를 진행할 때 그렇게 많이 미루지는 않겠죠. 그래서 올해 안에 아마 현물 이티에프는 K 현물 이티에프는 상장이 될 것 같습니다.